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결핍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결핍하면 떠오르는 게 무엇입니까? 부족하다. 우선 떠오르는 게 부족하다입니다. 전에도 이와 비슷한 주제를 다룬 기억이 납니다만은 아마 그때는 불만이었을 겁니다. 불만. 불만과 결핍은 상당히 사촌지간이죠. 결핍은 결국은 결핍감입니다. 결핍하면은 어떤 물건이나 대상이 결여되어 있다. 이런 사전적인 의미가 있겠죠. 무엇이 없다. 그럼 결핍되어 있다 그러죠. 그게 물질적인 대상일 수도 있고 정신적인 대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대상일 경우에 결핍감 그러죠. 뭔가 허전하고 비어있는, 채워지지 않은 그런 느낌, 부족한 느낌. 이 결핍감도 잘 들여다보면 두 가지 방향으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있었던 게 없어진 경우, 이거는 상실감으로도 통합니다. 원래 가지고 있었고 누리고 있었던 것이 없어져 버리면 상실감. 현재는 없으니까 결핍감이지만 잃어버렸다 이거죠. 그와 다른 경우는 무엇입니까? 원래부터 없었다. 원래부터 갖추고 있지 않았다. 원래부터 부족했다. 그런 경우도 있겠죠. 이거는 뭐 부족감이고 부족감입니다. 부재감, 부족감. 그러니까 물질적인 것은 뭐 감이라고 좀 표현을 하지 않지만 물질적인 것도 사실은 모두 정신적인 것입니다. 결국은 정신적으로 인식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물질적인 대상, 주변의 사물을 인식하고 지각할 때는 모두 정신적인 것으로 전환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유식불교에서는 유식무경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오직 식만 있고 경계는 없다. 바깥 경계는 없다 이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오직 의식만 있다. 유식이다. 그래서 유식입니다. <laughs> 불교는 매우 정신적이죠. 정신적인 가치를 소중히 하고 의식을 소중히 합니다. 의식이란 건 뭡니까? 커다란 스크린에 모든 것을 비추어낼 수 있는 그 바탕이 의식입니다. 모든 것을 지각하고 수용하고 저장까지 합니다. 그 의식이란 것은 정신기능에서 굉장히 넓은 범위의 단어입니다. 기억작용, 인식작용, 지각작용, 무슨 표상작용, 판단작용, 분별작용, 수많은 정신적인 기능들 중에서 그런 모든 것을 포괄하는, 통괄하는 그러한 아주 큰 범주의 정신기능이 의식이죠. 그래서 유식불교에서 보면은 우선 육경 육식을 이야기합니다. 육근과 육경과 육식에서 18계라고 하죠. 우리의 세계는 18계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육근, 감각기관입니다. 센스 오르간. 안입이 설신이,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정신. 정신까지를 6개의 감각기관으로 불교에서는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대응하는 대상이 있어야겠죠. 이거는 육근은 우리 몸에서 갖춰져 있는 주관적인 감각기관이라면 지각 대상이 있죠. 감각 대상, 인식 대상. 그걸 이제 경이라고 했습니다. 경계, 바깥 경계, 대상. 그러면 눈에 대해서는 형상들, 모양들이 있겠죠. 색깔들이 있겠죠. 귀는 소리가 있겠죠. 소리가 대상이에요. 그런 식으로 냄새, 맛, 감촉, 그리고 수많은 정신적인 대상들. 대상들이 뭡니까? 정신적인 대상들. 그걸 이제 안이비설신의 색성향 미촉법, 법이라고 했는데 법은 대상, 정신적인 대상입니다. 인식의 대상이라는 얘기죠. 수많은 물질적인 대상도 있을 것이고 그것과 별도로 오감에 의해서 인식되지 않는 것들, 즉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만지고 하는 것들을 떠나서 그런 오감을 다 닫고 나서도 인식되어지는 것들이 있다 이겁니다. 그게 지난 시간에 말했던 여러 가지 상상의 범주들이죠. 수많은 과거의 사건들을 대상으로 해서 계속 추억하고 회상하고 반추하고 거기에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하고 비난하고 후회하고 한탄하고 이런 것들이 모두 법입니다. 법. 정신의 대상들이죠. 의식의 대상들. 식은 뭡니까? 식. 눈과 형상이 만나면, 주관과 객관이 만나면 인식되어지는 안식이 보이는 인식, 시각의식이라고 해야 되죠. 시각적인 인식이 형성이 되는 거죠. 안식, 눈으로 보는 세계, 눈으로 보는 인식되는 세계, 눈으로 보여지는 인식되는 세계죠. 이게 안식이죠. 육식이 그렇게 해서 다 각각 이루어지는 거죠. 귀로 듣는 세계, 냄새 맡는 세계, 맛을 보는 세계, 몸으로 만지는 세계, 촉감, 감촉하여서 인식되어지는 세계, 또 정신적으로 인식되어지는 세계. 이렇게 해서 육식이 형성됩니다. 이 육근, 육경, 육식을 합쳐서 18계다. 육근, 육경은 12처다. 불교적인 용어입니다. 불교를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런 이론적 이야기를 제가 지금까지는 되도록이면 피해왔는데, 그래도 불교와 연관해서 정리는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의 세계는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눈으로 보는 세계, 귀로 듣는 세계, 코로 냄새 맡는 세계, 혀로 맛보는 세계, 또 만져서 감촉되어지는 세계, 몸으로 직접 부딪혀서 감촉되어지는 세계, 그리고 정신적으로 인식되는 세계. 이것을 벗어나서 세계는 없습니다. 한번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시죠. 이 육근, 육경, 육식을 제외하고 또 다른 세계가 있는지 한번 숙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약 30초 정도 숙고해 보시겠습니다. 네. 어디 생각해 보셨습니까? 한번 적어 보십시오. 이 육근, 육경, 육식을 벗어난 세계가 무엇인지. 유식무경이라고 했죠. 유식무경. 그러니까 육근과 육경에 의해서 인식되어진 6가지의 의식의 세계, 이 의식의 세계만 있다 입니다. 결국은 바깥 경계도 육근을 통해서 인식되어져야만 실제한다 이겁니다. 미국이 있습니다. 미국을 모르고 미국을 배우지 않은 무슨 옛날에 시골 사람이나 또는 어린이 같은 경우에 미국은 존재할까요? 그들의 의식세계에서는 미국은 상상이 불가능한 세계입니다. 없는 세계입니다. 없는 세계. 나중에 책을 통해서, 그림을 통해서, 동화를 통해서, 지도를 통해서, 미국이라는 나라가 우리 지구 건너편, 우리의 반대편에 있구나. 이것을 상상하고 인식하기 전까지는 없는 세계입니다. 인식되어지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인식되어질 때만 존재한다는 이야기죠. 이게 유식무경입니다, 사실. 무엇이든 인식되어져야만 우리의 의식에서, 마음속에서 실재하는, 현실로 실재하는 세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신적인 실재, 리얼리티라고나요? 실재한다. 현실이라고 할 때, 현실은 분명하게 존재하는 세계를 현실이라고 우리가 명명하지요. 그렇게 정의했습니다. 근데 실제도 잘 보면은 바깥에 이렇게 분명하게 존재하는 외적인 세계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육근을 통해서 인식되어진 육식으로 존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유식무경의 뜻입니다. 바깥에 아무리 아름다운 꽃과 아름다운 새소리가 존재하더라도 내 눈으로 직접 보지 않고 귀로 들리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는 그것을 인식하고 지각할 도리가 없습니다. 눈이 만약에 멀었고 귀가 멀어버렸다면 아무리 아름다운 풍경도 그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고 캄캄한 암흑세계가 될 겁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천상의 음악소리와 꾀꼬리 같은 소리도 귀가 어두운 사람에게는 없는 세계가 되죠. 들리지 않는 세계가 되죠. 다시 말해서 모든 것은 우리의 감관을 통해서 인식되고 지각되어진 후에 실재한다 이겁니다. 그것만을 가지고서 우리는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식되어진 실재, 그걸 이제 정신적인 실재라고 그러죠. 사실은 정신적인 실재만 존재한다. 우리가 인식되기 전에는 바깥 세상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뭐 어려울 것도 없죠. 실제로 그렇죠. 따라서 우리가 밤에 꿈꾸는 세계도 그 꿈속에서는 현실입니다. 꿈속의 현실. 아까 저녁에 새끼줄을 뱀으로 인식했을 때 그 뱀도 현실입니다. 그 저녁에는 새끼줄이 아니라 뱀이 현실이 되는 것이죠. 그 뱀이 바깥 뱀을 실제하는 것은 바깥 뱀의 실제와는 아무 상관없죠. 바깥 새끼줄이나 뱀과는 아무 상관없이 인식한 사람이 그렇게 지각하고 믿어버리면 그게 현실이 된다는 이야기죠. 그것에 의해서 우리는 행동이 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새끼줄이라고 깨달았을 때는 아침에는 밟고 새끼줄을, 에이, 이것 때문에 내가 어제 저녁에 길을 못 갔구나. 그 필요한 물건을 내가 사지 못했구나. 아니, 새끼줄을 그냥 과감하게 밟고 지나가지만 어제 저녁에는 뱀으로 봤을 때는 그럴 마음이 일어날 수 있나요? 감히 어떻게 밟고 지납니까, 뱀을? 아예 도망쳐야죠. 이렇게 행동이 바뀌어버려요. 이렇게 천지 차이로 행동이 바뀌어버립니다. 자, 불교에서 12연기를 이야기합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12연기가 아무리 여러 학자들이 또 스님들이 잘 설명을 하셔도 알쏭달쏭해. 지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무지에 의해서 행위가 일어난다. 무지에 의해서 어떻게 행동이 일어난단 말이냐. 바로 아까 새끼줄을 뱀으로 인식을 해버리면 그게 무지입니다. 그래서 뱀으로 인식하는 순간 기겁하고 도망치고 그 새끼줄을 피하고 그 길을 피해서 가지를 못해버리는 이러한 행동으로 나타날 때 무지가 곧 행을 일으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수많은 행동들은 우리가 하는 수많은 신체적인 행동, 입으로 하는 행동은 뭡니까? 언어, 그리고 그것 말고도 가만히 앉아서 입 다물고 몸을 움직이지 않고도 하는 행동이 있죠. 뭔가요? 정신적인 행동, 눈 감고도 수많은 정신적인 활동을 하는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행동이 신구의 삼업, 삼업이라고 하죠. 신체적으로 하는 행동, 언어, 입으로 하는 행동, 의, 정신적으로 하는 행동. 이 세 가지 행동에 의해서 의식이 형성된다. 이게 행연식입니다. 무명, 무지연행, 행연식. 12연기의 처음 세 개죠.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말을 쓰고 순화된 말을 쓰고 상대방에게 상처 주지 않는 말을 쓰고 상대방에게 해하지 않는 자비로운 행동을 하고 따뜻한 표정 한번 짓고 또 상대방의 행복과 안전을 빌어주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을 한번 일으키면 그 행위가 의식을 높은 의식으로 만듭니다. 행연식, 행동에 의해서 의식이 결정된다. 행동이라는 조건에 의해서 의식이 형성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의식이 딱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죠. 내가 의식을 높은 의식, 우월한 의식, 고귀한 의식으로, 성스러운 의식으로 고양시키고 확장시킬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와 반대도 있죠. 음해 모략하고 중상모략하고 사실도 아닌데 없는 사실을 만들어내고 경강부위하고 상대방을 거꾸로 때리려 하고 거짓과 사기를 치고 이간질하고 고자질하고 이렇게 해서 나를 이롭게 하기 위해서 주변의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해친다면 그 행위에 의해서 그 형성된 의식이, 그 사람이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러한 행동을 한 의식이 높은 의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선한 의식이 될 수 있을까요? 밝은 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가장 저열한 의식, 아귀와 같은 의식, 축생과 같은 의식, 아수라와 같은 의식, 심지어는 지옥과 같은 의식이 된다는 얘기죠. 이익과 목적을 위해서는 살인도 불사한다. 이런 무자비한 생각과 행동을 실천하고 있다면 우리의 의식은 엄청나게 탁하고 어둡고 열등한 낮은 저열한 의식으로 전환이 될 것입니다. 이게 행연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깨어있으라는 말을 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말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 생각 하나하나, 느끼는 감정 하나하나를 늘 관찰 대상으로 워칭, 지켜보는 상태로 놔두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계행이라고 그러죠. 계행. 행동을 삼간다. 계행은 무슨 수동적이고 의무적인 게 아닙니다. 나 자신이 스스로 능동적으로 나의 행동을, 즉 아까 신체적인 행동, 언어적인 행동, 정신적인 행동을 늘 바라보고 살피고 성찰하고 경계한다. 이게 깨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깨어있는 상태를 명상적인 상태라고 합니다. 명상이 삶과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명상이 잠깐 속에서 어디 무슨 명상센터에서 또는 태산준령, 무인도, 외딴 동굴에서만 가능한 것이 아니란 얘기죠. 지금 현재 이 순간 나의 모든 행동을 낱낱이 바라보고 살피고 삼가고 있다면 이게 진정한 명상이다 이겁니다. 그렇게 삼가고 살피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는 계행이 정립되어 있다. 계행이 잘 정립되어 있어야만이 마음이 잘 집중되고, 마음이 잘 집중되면 마음이 편안하지 않을 수가 없고 마음이 온화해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평온해지고 웬만한 것에 흔들리지 않고 항상 마음이 송송이 반짝이는 별처럼 빛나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내가 늘 깨어있는지 항상 경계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을 유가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죠. 중용에서 신기독, 신독, 혼자 있을 때 조심한다. 자기 자신을 늘 아무도 보지 않는 상태에서 홀로 살핀다. 이런 뜻입니다. 같은 맥락입니다. 성경에서도 깨어있으라고 했고, 불가에서, 선가에서 늘 현재 마음으로 깨어있으라고 강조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유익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들은 내용을 유식무경부터 해서 의식과 행동의 관계, 무명 또는 무지와 행동의 관계 등을 한번 다시 한번 숙고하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 보는 시간을 잠시 가져보십시오.